안동시의 최대 숙원인 안동댐 주변 대규모 자연환경보전지역 해제가 추진 5년 만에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대구지방환경청이 해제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결정을 최종적으로 내린 건데요. 범시민 대책위원회가 꾸려져 집단행동에 들어갔습니다. 이정희 기자입니다.
지난 1976년 건설부 고시 제48호 안동댐 주변 지역을 자연환경보전지구로 지정한다는 내용인데 범위가 호수 중심선으로부터 가시구역으로 돼 있습니다. 즉 호수 주변 눈으로 보이는 구역 전체를 자연환경보전지구로 묶어버린 겁니다. 무려 231㎢, 안동시 전체 면적의 15%가 넘고 64%, 3분의 2 정도가 사유지입니다. 이후 43년간 주민은 재산권 침해를, 안동시는 각종 개발 사업에 제한을 받아왔습니다.
불편한 게 아니라 살 수가 없고 110분이었는데 마을을 떠난 분이 11분이에요. 이제 휴경지가 전체 면적이 한 18% 정도 돼요. 10년 지나면 우리 마을을 소멸하는 거라.
안동시는 2014년부터 자연환경보전지역 해제를 추진해왔습니다. 처음에는 해제 면적을 호수 300m 내 수변구역을 제외한 84%, 대구지방환경청과 협의를 거치면서 마지막엔 45%까지 줄였습니다. 그러나 지난달 대구환경청은 하류 오염 우려와 개발계획 미수립을 이유로 안동댐 자연환경보전지역 해제 부동의, 다시 말해 반대를 통보해온 겁니다. 안동시는 수년째 해제를 협의해왔지만 대구지방환경청의 근거 없는 부동의 결정에 매우 당혹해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상수원 보호구역이라든지 국립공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그 자연환경 보전지역으로 지정이 되는데 그 주변 지역의 산지나 농지까지 포함해가.
특히 안동댐과 유사한 소양강댐의 경우 2010년 인제군 구역은 76%, 양구군은 58%까지 자연환경보전지역이 해제된 전례가 있습니다.
자연환경보전을 해제를 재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대구지방환경청의 전향적인 입장 변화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안동상공회의소가 주축이 된 범시민대책위원회도 꾸려졌습니다.
지역민의 생존권을 외면하는 대구지방환경청은 각성하라!
대책위는 조만간 대구환경청을 항의 방문하고 환경부, 청와대도 찾아간다는 계획입니다. MBC NEWS 이정희입니다.